안녕하세요 선생님들, 하데입니다. 오늘은 인도네시아 대표 음식이죠, 박소라는 걸 먹으러 왔거든요. 박소는 미트볼을 활용한 국물 요리거든요. 와, 이거 근데 가는 길이 너무 위험한데. 박소가 워낙 대중적인 음식이다 보니까 다양한 요리 방식이 있어요, 지역에 따라서. 서쪽 수마트라 지역의 메단 지역으로부터 온 메단식 박소가 있고요, 동자바 말랑 지역에서 출발한 말랑식 박소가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자카르타에서 다 맛볼 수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다른지 저랑 같이 알아보시죠. 박소 말랑부터 맛을 보기 위해서 찾아왔거든요. 완전 로컬이고요. 겉모습만 봐도 맛집의 느낌이 나는데요. 여기 말랑이 들어가 있죠. 자카르타 내에 체인점이 여러 개 있는 걸로 아는데 여기가 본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찾아왔거든요. 들어가서 맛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보시죠. 제가 이걸 예상해서 점심시간 피해서 왔는데 거의 두 시거든요. 아, 그런데도 손님이 많네요. 가격이 나와 있는데 가격이 로컬 중에 로컬 가격인데요. 보면 대부분 육천 루피아라고 돼 있거든요. 거의 한국 돈으로 오백 원이거든요. 마실 것도 만 칠천 루피아, 일반 로컬 가격이네요. 여기서 바로바로 떠주시는 방식이거든요. 요게 박소예요. Ini bakso Malangnya.
Bakso Malang, tahu, somai.
Ini tahu, ini ini bakso, ini bakso gorengnya.
Ya, bakso goreng itu.
Lalu ini ini 국물과 같이 먹는 방식이거든요.
Ini somai goreng. Kekian.
Gimana cara pesannya?
Kamu Di sini ambil sendiri, nanti kuahnya diambilin.
그릇 가지고 원하는 거 바로 고르면 된다고 하거든요.
Semuanya isinya daging semua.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다 먹어볼게요. Ini daun bawangnya.
Daun bawang.
Ini bawang goreng.
Tahu, somai, bakso.
Semuanya.
Baksonya berapa? Semuanya banyak.
Tiga. Bukan Jepang, Korea Selatan. Makasih ya. 이게 전통 박소 말랑이거든요. 아까 주문한 거 보셨지만 이 고기 완자가 박소고요. 두부, 이건 쇼마이, 중국에서 유래한 음식이거든요. 맑은 국물에 박소 튀김, 쇼마이 튀김, 두부 튀김.
Misi, mau pesan minumnya?
야, minumannya ada apa ya?
Es teh manis, es jeruk, air mineral.
에서 주로 가자. 마실 거는 오렌지 주스 주문했고요. 국물 요리니까 국물부터 맛을 한번 볼게요. 음, 짭조름한 깔끔한 국물이거든요. 각종 튀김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 예. 튀김 기름에서 우러나는 그런 기름 국물 맛 있잖아요. 고깃국 같은 그런 국물 맛이에요. 그리고 옆에 손님이 말씀해 주시는 게 이런 칠리 소스랑 당연히 sambal 넣어야 되는데 저는 매운 걸 좋아하지 않아서 요건 패스하겠습니다. 당연히 케첩 많이 수도 있어요. 먼저 박소부터. 음, 진짜 부드러워요. 부드러운 소고기 그 자체. 야, 아까 제가 여기다가 파도 추가하고 마늘 볶은 것도 넣었거든요. 더 고소해요. 박소 단면을 보여드리면 빈 공간 하나도 없이 고기로 꽉 차 있거든요. 고기로 꽉 차 있기 때문에 와, 이거 몇 개만 먹어도 든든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쇼마이. 쇼마이는 발음부터 딱 들어보시면은 중국에서 유래된 거란 걸 알 수 있겠죠. 박소 자체가 역사가 그렇게 오래된 음식이 아니에요. 십구 세기 후반에 중국 화교분들이 인도네시아에 대거 유입이 됐어요. 그때 이 고기 완자 요리가 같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인도네시아 분들은 종교적인 영향 때문에 돼지고기를 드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소고기로 바꿔서 박소 요리로 발전한 게 박소 말랑식이거든요. 박소 메단식, 그러니까 수마트라 방식은 그러니까 화교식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따가 마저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이 쇼마이가 들어가 있다는 거. 음, 와, 쇼마이도 일품이네요, 맛이. 제 생각에 안에 이게 도가니 같아요. 찐득찐득하거든요. 어묵인 것 같기도 하고 정말 맛있어요. 맛은 어묵 맛하고 비슷해요. 제가 이 박소를 여기 인도네시아 살면서 얼마나 많이 먹어봤겠어요. 이 집은 처음 와서 먹어보거든요. 정말 맛있는 박소집이에요. 손님 많은 이유가 있네요. 보통 이 박소는 길거리에서 많이 먹거든요. 길가에 조그만 매점들이 있는데 작은 상점들에서 파는 그런 박소를 간단하게 먹고 가는 그런 서민적인 음식인데, 여기도 뭐 당연히 에어컨도 없고 그런 로컬인데 왜 길가에서 먹지 않고 찾아와서 먹는지 알 것 같아요. 아, 맛있네요. 그다음 두부. 두부 위에 살짝 고기가 토핑되어 있거든요. 구성을 보니까 완전 고단백 음식인데요. 두부는 우리가 가-, 아는 그 두부 맛이 맞습니다. 이거는 박소를 튀긴 거거든요. 박소 고랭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것도 맛을 볼게요. 와, 한쪽에 찹쌀처럼 쫀득쫀득해요. 아, 이거 별미네요. 오징어 튀김 비슷한 맛이 나요. 오징어가 안 들어갔을 건데. 아, 이 집 너무 맛있는데요? 기본 박소만 주문하시면 단백질 높아가지고 건강식일 것 같은데 저처럼 이렇게 튀김 주문하시면 칼로리가 조금 높겠네요. 아, 근데 튀김이 너무 맛있는데요? 박소도 맛있지만 이 튀김이 진짜 맛있어요. 뭐 사실 튀김은 뭘 튀겨도 다 맛있지만 와, 이건 특히 더 맛있네요. 공갈튀김이 아니라 안에 꽉 찼어요. 기본적으로 국물이 짭조름하거든요. 두부라든지 박소 기본 자체가 간이 세지가 않아요. 조금 느껴질만 하면 국물이 잡아주고요. 서로의 밸런스가 좋아요. 튀김의 고소함도 더하고요. 아, 여기는 인정. 맛집이라 할만하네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이게 모양만 다르지 튀김 세 가지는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다 똑같아요. 뭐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 맛을 보면 거의 비슷해요. 세 가지 다 맛있기 때문에 그 취향껏 골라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확실히 날씨도 더운데 뜨거운 거 먹으니까 아, 덥긴 하네요. 요즘 특히나 자카르타가 더 덥거든요. 와, 파를 많이 넣었던 게 신의 한 수 같아요. 아, 너무 맛있는데요? 국물이 시원하니까 뭐 여기는 술을 잘 안 먹지만 해장용으로도 딱일 것 같고요. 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밥 말아서 먹어도 되겠네요. 그만큼 간이 적절하고 전형적인 고깃국, 맑은 고깃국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전 설거지 다 했습니다. 이곳이 좋은 점이 원래는 박소집 가면은 구성이 돼 있는 상태에서 판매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 내가 원하는 거, 원하는 개수만큼 넣을 수가 있어서 내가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따라서 저렴할 수도 있고 비쌀 수도 있고 구성은 좋은 것 같아요. 천구백구십 년부터 시작했다라고 돼 있네요. 이분이 사장님인가 봐요. Cak ini berarti apa ya?
Cang itu panggilan untuk orang wilayah Surabaya. Ya, Cang itu kakak.
Su ini?
Itu nama orang sih.
Kumis ini kumis ya.
Nah, orangnya berkumis memang tebel.
Di sini pusatnya.
Di sini pusatnya.
Bakwan ini gorengannya.
Iya, betul.
Kenapa di sini ada uang?
Ini uang palsu. Kemarin itu eh, lagi marak-maraknya beredar uang palsu.
Gimana cara membedakan?
Kita punya mesinnya, ada alatnya.
와, 이게 가짜 돈 일반적인 눈으로 보면은 모르거든요. 기계가 있으시대요. 와, 이거 처음 보네. 아까 제가 먹었던 쇼마이죠. Gorengan, 아, 튀김, 세 가지 튀김이고요. 두부, 쇼마이, 박소, 그 박소 국물까지 주문하는 대로 여기서 바로바로 퍼주시는 거죠. 오렌지하고 바로 여기서 갈아주시고요. 얼음에다가. 물론 담배도 주방까지 볼 수 있었네요. Tadi totalnya berapa ya? Bakso tiga, gorengan satu satu satu.
Hmm.
Ah, minumnya ya, es jeruk.
empat puluh empat.
Sudah, Pak.
Makasih.
가격은 사만 사천 루피아 나왔어요. 한국 돈으로 한 사천 원밖에 안 하는 거거든요. 아, Bapak, di sini keunikannya apa?
Loh, kamu ditanya keunikan. Kalau bahan itu tergantung masing-masing outlet. Kalau kita sih ke-, masih pure daging original kalau bakso ya. Kalau yang lain ya ada campurannya, cuma kan lebih mayoritasnya ke daging.
Ada banyak jenis bakso kan?
Banyak.
Bakso Malang, bakso Medan, bakso ini dari Tiongkok kan sebenarnya.
Ya, ya.
Ada berapa cabangnya?
Sekitar lima belas enam belas ya.
Pemiliknya dari Malangnya.
Semarang.
Nah, kalau chefnya dari Malang.
Ya dari Malang.
Jadi ini rasa Malangnya.
Iya.
Terima kasih banyak.
Ya, sama-sama, makasih.
Ya, Bapak. 박소 말랑을 먹어봤는데요. 총평하자면 와, 맛집이에요. 가격도 완전 로컬 가격이고요. 점심시간 피해서 왔는데도 손님이 저렇게 많을 정도면은 현지인 사이에서도 엄청 유명한 맛집인 것 같아요. 제대로 잘 찾아온 것 같아요. 박소 메단 먹으러 이동해 보시죠. 식당 근처에 왔거든요. 앞에 먹었던 게 말랑식 박소였다면 이번에는 메단식 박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바로 이곳이거든요. 앞에 집 못지않게 맛집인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나는데요. 메단 지역이 적혀있고 중국에서 구십구는 행운을 의미한다고 하더라고요. 아키아오는 사람 이름이고요. 박소 말랑하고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시죠. 앞에 집하고 크게 달라 보이진 않거든요. 국물이 더 진해 보이는 느낌. 고기랑 내장이랑 비주얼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식당 홀도 전형적인 로컬 그런 식당이거든요. Gimana cara pesannya?
Ayo, nanti duduk aja dulu.
아까 앞에 집에 한 두 시쯤 먹고 지금 한 두 시간 지나서 오후 네 시 다 돼가거든요. 와, 그런데도 저기 보면은 포장이나 배달 주문이 많이 있어가지고 홀 손님은 없는데 저렇게 많이 기다리고 계세요. 근데 선생님들 보시기에 이 가게 분위기가 뭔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지 않나요? 중국이나 홍콩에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지 않나요? 이 지역 자체가 화교가 많이 사는 곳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메단식 박소가 이 박소 자체가 화교 음식이기도 하고 메단 지역에 제일 처음 화교가 들어오면서 박소가 퍼져나갔거든요. 그래서 뭐 원조라고 하긴 좀 그렇고 화교식 박소, 화교식 박소를 맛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가게 인테리어라든지 손님층이라든지 중국 문화와 되게 비슷해요. 면이랑 고기랑 박소 종류를 고를 수 있거든요. Ini kwetiau, cuma daging, sengkel ini, urat, urat ini, ini semuanya daging sapi.
Mm-mm, daging. Ah, daging kaki sapi semua.
Babat ini apa ya? Babat.
Jeroan.
Bakso daging.
Mm-mm.
Terus minumannya ada apa?
Ada liang teh, markisa, ketna, jeruk, yang ca.
Oh, itu apa ya? Yangcha, minuman <laughs> Tiongkok ya. Kurang tahu.
Ah, menu nih
마실 것들도 이렇게 있거든요. 아까 오렌지 주스를 먹었으니까 와, 모르는 게 너무 많은데. Jus kedondong itu apa ya? Bahannya?
dari buah kedondong
Markisa itu apa?
sama.
아, 무서운데 뭐 하나 먹어볼까요? Markisa yang dingin. 음료 종류를 봐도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실패하면은 뭐 억지로 먹죠 뭐. 여기 좋은 점은 인도네시아 분들 담배 엄청 태우시거든요. 담배 피우면 안 된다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에어컨도 있긴 한데 저렇게 다 <laughs> 열려 있는데 뭐 아무 의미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망고 끌라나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박미 제일 맛있는 집으로 선정됐다고 뭐 돼 있네요. 주스 끄동동이 이거네요. 이게 맛있어 보이는데 아, 이걸 시킬 거랬나. 이따가 먹어보고 주문해보던가 할게요. 여기 이렇게 면이랑 채소, 아예 고수 같거든요. 박소랑 국물 따로 이렇게 주네요. 근데 이거 뭐 젓가락이 없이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거? 먹기 전에 말씀드리면 화교분들이 들어오면서 이 고기 완자 요리가 따로 들어왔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처음에는 이게 돼지고기였단 말이죠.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생각했던 건 이게 돼지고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이건 역시도 소고기라고 말씀하시네요. 이거 우리가 아는 꾸이띠아오 면이고요. 고수랑 파, 소고기랑 박소. 생각보다 좀 심플해요. 일단 아무것도 손 안 대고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와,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여기가 더 잘 맞겠어요. 국물이 맑은 곰탕이라고 해야 되나? 고기고기인데 진한 육수 우린 국물 있잖아요. 와, 소고기 뭇국에 무 빠진 느낌이에요. 와, 근데 진짜, 진짜 맛있네요, 국물이. 와, 이거 싫어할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소고기 비계 없는 완전 살코기거든요. 와, 이빨 없어도 돼요. 그냥 녹아요, 고기가. 와, 스타일이 아예 달라요. 파 좀 넣어서 먹어볼게요. 제가 고수는 안 좋아해서 고수는 안 넣겠습니다. 와, 제가 인도네시아 살면서 먹었던 박소집 중에 원탑이에요. 앞에 집도 <laughs> 맛있었는데 와, 여기는 넘사벽 압도적 일 등이에요. 아, 뭐 근데 젓가락 없나? 젓가락은 없고 포크 있네요. 어, 이게 아까 음료 그건가 봐요. 말라키스인가? 아, 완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나중에 자막 달아드릴게요. 면을 푹 담궈가지고. 와, 여기는 개인적으로 몇 번 와야겠어요. 국물이 와, 사기네요, 사기. 소고기도 너무 담백하고 맛있고요. 박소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박소 스타일이 다르네요. 모양 비슷하거든요. 식감이 달라요. 앞에 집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미트볼 있죠. 미트볼에서 살짝 더 단단한 느낌. 여기 박소는 훨씬 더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해요. 막 이빨을 밀어내거든요. 어디가 더 맛있다 이런다기보다 박소 자체는 식감이 달라요. 그 크기도 조금 더 작고요. 맛 자체는 비슷해요. 박소 자체는. 음, 확실히 더 쫄깃쫄깃해요. 우리나라가 동아시아 쪽하고 더 가까우니까 이 메단식이 훨씬 더 화교 음식에 가깝다 보니까 우리 입맛에 더 잘 맞네요. 이 고기가 말도 안 되게 부드러운데요. 저처럼 이렇게 비계 싫어하시는 분들은 완전 취향 저격이에요. 중국에 푸첸성이라고 있거든요. 샤먼 있고 하는 그쪽 동네인데 옛날부터 거기가 해상무역을 많이 했대요. 그래서 필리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화교가 유입되면서 박소가 같이 들어온 거예요. 그 지금도 아직까지 그 메단 지역에 가면 화교분들이 많이 사시거든요. 거기서 퍼져나가가지고 자바 쪽으로 번지면서 자바는 자바식 박소로 토착이 된 거죠. 왜냐면 돼지고기를 못 먹으니까요. 물론 이것도 돼지고기가 안 들어가 있긴 한데 돼지가 들어간 것처럼 맛있어요. 근데 혹시나 여기 오실 분들은 정말 시장하신 거 아니면은 굳이 면은 안 시켜도 될 것 같아요. 면은 생각보다 별로네요. 면이 뭐랄까 좀 불은 면 있잖아요. 탱글탱글하질 못해요. 음, 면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고기 찍어 먹으라고 이런 소스가 있거든요. 굳이 소스 생각 안 날 정도로 이미 기본적으로 간이 돼 있네요. 제가 지금 메단식 박소도 먹고 있고 아까 전에 말랑식 박소도 먹었잖아요. 둘 다 먹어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요. 먼저 메단식 박소를 말씀드리면 전형적인 고기 국물에 박소와 고기가 중심이에요. 박소는 여기에 곁들여주는 느낌? 우리가 흔히 아는 고기국에 가깝고요. 아까 박소 말랑은 국물은 똑같이 뽀얀데 뭔가 소금이라든지 후추라든지 향신료 맛이 많이 나요. 그리고 튀김이라든지 쇼마이라든지 그런 걸 섞어가지고 국물이랑 고기에 포커스를 맞추기보다는 건더기, 박소라든지 튀김 그런 게 어우러진 스타일이라서 서로 똑같은 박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달라요. 그리고 이 박소 하나만 놓고 비교하자면 거의 비슷해요. 식감만 조금 더 박소 메단이 쫄깃쫄깃하다 그 차이지 맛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생긴 것도 똑같고 재료도 둘 다 소고기고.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지만 자카르타 내에서 유명한 맛집 두 곳을 비교해봤는데 스타일이 다르네요. 개인적으로는 이 박소 메단이 저한테는 더 잘 맞네요. 뭔가 더 익숙한 맛이에요. 먹다 보니까 이것도 맛있네요. 오렌지 주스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다 못 먹었습니다. 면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면 빼고 다 먹었거든요. 중국계 손님들이 많아요. 그럴 만한 게 이쪽 동네가 화교가 많은 동네이기도 하고 또 음식 자체가 화교분들 입맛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저희한테도 잘 맞는 거 보면. Harganya berapa ya?
Oke, jadi seratus lima ribu.
십만 오천 루피아 나왔거든요. 어, 가격은 생각보다 많이 나가는데요.
Transfer nomornya itu.
Enggak bisa QRIS ya.
Tidak bisa.
Kartu juga enggak bisa ya.
Nggak bisa.
여기는 카드도 안 되고 현금밖에 안 된다고 하시네요. Ibu boleh saya bertanya?
Kenapa?
Keunikannya apa?
Oh, gimana aja, nggak tahu aku.
Bapak boleh saya bertanya sedikit?
오케이, 시작.
Ya.
뭐 가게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해도 다 직원분들이라서 잘 모르겠대요. 사장님도 안 계시고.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박소를 먹어봤는데요. 두 가지 박소 모두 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이 더 맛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사람마다 개인 취향이 있잖아요. 제 취향에서는 메단식 박소가 제 입맛엔 더 잘 맞았어요. 그렇다고 앞에 박소 말랑이 맛이 없다는 건 아니고요. 두 가지 다 매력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되시면 두 군데 다 들리셔가지고 박소의 여러 가지 매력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밌는 인도네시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